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크 게임 세계 제이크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바로 블피스인데요. 제가 일단 여기를 그때 공약을 하나 했었죠. 지금 끝내려고 합니다. 지금 원래 일주일인데 지금 끝내려고 합니다. 너무 늦어지면 또 재미없어서 지금 끝내려고 해요. 아무튼 그 공약이 뭐였냐면 구독이 하나 늘 때마다 이제 레벨을 30, 블피스 레벨을 30, 그리고 좋아요가 하나 늘 때마다 레벨을 1씩 올리겠다고 했는데 좀 바꾸겠습니다. 아니 그냥 공약 지킵시다. 상남자답게. 좀 많이 올랐는데. 이제 보러 가시죠. 뿅! 자, 여기가 제 채널이거든요. 근데 지금 구독자가 11명에서 지금 13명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이렇게 댓글을 달았는데 일단 이건 아니고요. 이 영상의 좋아요가 2개입니다. 이것까지 빼고 1개고요. 저까 1개고요. 구독이 두 개나 늘 줄은 몰랐는데 아무튼 7렙을 더 올려야 합니다. 이런 미친. 아이고, 나가졌네요. 들어가겠습니다. 뿅! 자, 들어왔고요. 저기 누가 있는데요? 아, 싫어하는 사람이다. 아까 나 때렸던 사람. 제가 체력 1000을 달성했는데, 근데 체력 1000이 됐습니다, 지금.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 망토를 얻었습니다. 참고로 이 망토는, 검은 망토는, 지진과일까지 얻었고요. 이제 지진, 고스트, 다크, 모래, 모래, 그리고 화염까지 이렇게 과일을 얻었는데요. 지진이 좋은 거라고, 아니, 제가 지금 배리어거든. 배리어가 버프 될 거라고 사람들이 말해가지고 먹지 말래요. 아무튼 이 검은 망토는 그 1세계 그 뭐였지? 까먹었다. 1세계 마린포드 그 상자 탑, 상자 그 무슨 일반 상자 있는 탑 그 위로 가보면 이제 무슨 구멍이 보이거든요. 거기 안으로 들어가면 있습니다.
이제 5만원에, 단 5만원에 살 수 있습니다. 아주 좋죠. 네. 바로 그냥 가보겠습니다. 어딜요? 하늘섬을 뿅. 자, 스카이랜드로 왔고요. 바로 그냥 하늘섬으로 와버렸고. 다이아 상자. 맛있디. 여기 상자가 하나 더 있었는데, 저점에. 아, 그래, 이좀. 일단, 밑으로 일단 점프 해주고, 옆으로 땅땅땅땅땅. 자, 도착. 맛있디. 상자가 많네요. 아, 맞다. 퀘스트 안 받았는데. 망했다. 어! 망했디. 아, 괜찮아. 죽으면 어차피 저기서 부활하거든요. 여기서 퀘스트 받고 갔어야 되는데. <laughs> 나 머리. 나 내려왔어. 나 머리에 있었는데 왜 내려왔어? 머리 계속 있어야지. 그건 좀 아닌가? 바로 순간이동. 둘, 셋, 넷, 다섯. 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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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닥. 어디 갔어, 이 사람? 얘 어디 갔어? 뭐야, 없어졌다. 못생겼다. 다닥, 다닥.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거 좋네. 하나, 둘, 셋. 아, 데미지 쩌네. 짜세. 데미지 세네. 여기 체력 없다. 개세네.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왔습니다. 하. 아, 잘못 썼다. 아무튼 이렇게 꾸준히 레벨업 해가지고 171렙까지 왔는데 177렙까지 가야 됩니다. 이렇게 위험하게 가야 된다니. 이건 나의 불운이라고 해야 되나? 엄청난 불운이군. 으아빵이야. 72렙 됐다. 레벨업 잘 되네. 바로 미쳐버려. 밀쳐버리고. 이거 어떻게 나왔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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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죽어. 하나, 둘. 뭐야, 이거 어떻게 넘어왔어? 내가 때렸으니까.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바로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시전해주고. 아, 안녕히 계세요. 그냥 안녕히 계세요. 그냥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시전해주고. 약간 이상한데, 이러니까. 어어, 모르고 칼을 안 꼈어. 나 진짜 이상한 사람인가 봐. 아, 팀이랑 컨트롤 간다. 아, 맞았다. 하나, 둘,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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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아, 이걸 맞아? 이거 얘 왜 이렇게 사거리 길어? 딱딱딱딱딱딱딱. 하나, 둘. 얘는 다르게. 하나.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약간 이상해졌는데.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가 아니었는데 뭐였지? 오오오. 오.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죽을 뻔했어. 살려주소. 살려주소. 제발. 살려주소.
주소. 예! 신난다. 밀쳐내버려. 진짜 떨어졌나? 떨어졌네. 오, 오, 살려줘! 이 사람아, 죽어. 어디 갔지? 진짜 떨어졌나? 이번에는? 진짜 떨어진 듯? 오, 예, 내가 떨어졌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제발. 아, 제발, 제발. 이걸 살아? 나도 레전드네. 어떻게 이걸 살았지? 이걸 사노. 아, 한 명이 없어졌네, 근데. 여러분, 저는 이 게임을 해봤어요. 벌써 한 달, 아니, 저 로블록스 시작한 지 3주 됐거든요. 한 3주 정도 됐거든요. 4주 정도? 별로 안 됐어요. 근데 제가 좀 많이 해가지고, 한 달 정도 됐는데, 좀 많이 해가지고, 좀 약간 좀 중수가 된 느낌? 아닌가? 여러분 이거 하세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하트를 달아드리겠습니다. 하시는 분들. 예! 예! 한번 세레모니! 이 해주고. 근접에 몰빵. 제가 지진 과일을 얻었습니다. 지진. 가지고 죽으면 안 돼. 이 검은 망토도 있고. 고스트. 아, 이거 아까 말했나? 벌써 이게 두 번째 녹화라서 첫 번째 녹화랑 헷갈리네요. 이야. 어디야? 두두두두. 바로 바다에 떨어져 버려. 이래. 짜식. 오, 뭐야, 저거 열매 있다. 저거 빨간 베리. 주황베리인가? 주황베리네. 초록베리. 초록 테드베리. 토드베리인가? 토드베리다. 이거 무슨 무상한 숲?
검을 연구하는, 환영합니다. 검을 연구하는 학생, 어떤 검을 구매하시겠어요? 얼마지? 40만원 절대 안 사! 이 사기꾼은 아니지만, 아무튼, 호칭 사기꾼입니다. 저 사람은 이제부터 호칭 사기꾼이야. 점프 되나? 어, 될 듯? 이게 돼? 아, 안 되네. 아, 이거 10연속까지지? 맞다. 이거 바다가 아니, 바다인데, 바다가 왜 이거 왜 안 빠져요, 근데. 자, 173렙 찍기는 나중으로 미뤄야 될 것 같네요. 그 대신 그동안 좀 더 세겠습니다. 만약에 구독이 하나 더 늘어나면 플러스 3 이렇게 세겠습니다. 원래 끝인데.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제이크 게임 세상이었습니다. 뿅! 이라고 할 줄 알았죠? 아직 안 끝났습니다. 죄송한데. 자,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한 발 남았다. 고릴라 왕 죽어라. 고릴라 왕은 죽이고, 야, 고릴라 왕은 죽이고 끝내야죠. 그게 맞는 겁니다. 아닌가? 아무튼 고릴라 왕은 왕 죽이고 끝낼 겁니다. 이 자식이 죽어. 너무 약한데? 너무 이러니까 약간 미안해지긴 개뿔. 됐다. 자, 고릴라 왕 박살 냈습니다. 일단 안 되나, 순간이동? 순간이동! 점프, 점프, 점프. 자, 이제부터 정확히 8초 후에 끝내겠습니다. 8, 7, 6, 5, 4. 자, 제이크의 게임 세상이었습니다. 제빠!